네, 수능특강 96페이지 레벨 2 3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문제 역시 질문이 좀 많았었어요. 뭐 때문에 질문했냐면 그냥 적분이 어려워서요. 복잡해서요. 사실 풀이 방법은 정해져 있거든요. f'x가 x제곱 e의 2x제곱이래요. 그래서 이걸 fx와 y는 e의 2x제곱이 만나는 모든 점의 x좌표의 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였거든요. 근을 구하는 문제예요. 근데 fx를 구해야 되죠. 얘는 얘의 원시함수 fx를 구해라 라는 얘기고요. 이거 적분만 할 수 있었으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적분하는데 좀 어려워서 부분적분을 두 번 썼어야 됐거든요. 그럼 어떤 경우에 부분적분을 두 번 쓰게 될까요? 일반적으로 많이 부분적분을 쓰게 되는 방법은 우선은 x e의 x제곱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해보시면 알겠죠. 한번 적분하면 끝나요. 부분적분. 그렇죠. 근데 여기 x제곱이 들어가 버리면 다시 x 곱하기 e의 x제곱, 즉 다항함수 곱하기 초월함수 꼴이 다시 나오게 돼서 얘는 한 번 더 적분해줘야 돼요. 부분적분을요. 그런 경우가 좀 복잡해지고, 그럼 x세제곱이면 어떻게 될까요? 예, 해보시면 알겠지만 세 번 부분적분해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부분적분 말고 그냥 원시함수 찾는 방법으로 푸는 게 훨씬 더 빠르죠. 그래서 선생님은 사실 요새 부분적분을 잘 안 써요. 부분적분 잘 안 쓰고 그냥 원시함수 찾는 데 좀 집중해요. 그래서 UV prime을 잡는 게 그렇게 익숙하지 않고, 익숙하지 않은 니들보다 많이 해봐서. <laughs> 여튼 오늘은 이 문제를 부분적분 두 번 하는 게 아니고 도표적분 한번 보여줄 겁니다. 도표적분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도표적분법은 U, V prime을 왼쪽 오른쪽 순서대로 잡아주시고요. 처음에 익숙하지 않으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e의 2x제곱 써시면 됩니다. x제곱 쓰면. 그럼 도표적분이란 그냥 그대로 미분 적분을 그대로 나열해 나가시면 되고요. 얘 미분했더니 2x고 얘는 2가 됩니다. 한 번 더 미분했더니 0이 되죠. 자, 얘는 미분 적분해줬더니 2분의 1, e의 2x의 제곱이 되고요. 얘 적분해줬더니 4분의 1, e의 2x제곱이 되고요. 얘 적분해줬더니 8분의 1, e의 2x제곱이 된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어요? 그럼 도표적분이기 때문에 도, 뿔, 마, 뿔, 마 잊지 마시고요. 주어진 식의 적분은 어떻게 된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integral이 아니고 그냥 바로 쓰시면 됩니다. 아, 여기가 U네요. 미안해요. 어쩐지 이상하더라. 뿔, 마, 뿔 이렇게 될 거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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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요거 요거 해줬더니 2분의 1, e의 X의 제곱 맨 마지막에 2의 2x제곱 묶을 거고요. 똑같이 2의 2x제곱 있으니까요. 이거 두 개 곱해줬더니 2하고 4분의 1 했더니 마이너스 2분의 1에 x가 되고요. 요거 요거 해줬더니 플러스에 플러스죠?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뭐 이해 안 될 것도 없죠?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 그냥 <laughs> 플러스 c만 붙여주면 돼요. 굉장히 쉽지 않나요? 연습만 되면 부분적분 두 번 이상 하는 부분적분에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는 요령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고3 정도면 그래도 도표적분 이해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써보면 쉽다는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실수를 줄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은 즐겨 쓰는 방법이에요. 해보시면 알아요. 굉장히 쉬워요. 실수 줄어들어 확실히. 연습만 좀 되면요. 근데 대신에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한 서너 번 정도 연습하고 x제곱, sin x 이런 거 연습 한번 해보시면은 조금 이해가 될 겁니다. 아는 거와 모르는 거는 굉장한 차이가 있거든요. 여튼 여기에서 이제 0 집어넣어서 c의 값 계산해주고요. 이꼴 잡아주면은 다 소거소거해서 방정식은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문제는 이거 적분하는 것 도표적분법 한번 보여드렸어요. 포인트만 한번 다시 잡아보죠. U, V' 될 수 있는 i를 써주시고요. 이제 습관만 되면 이것도 안 써도 돼요. 헷갈리지 않으시면. 자, x제곱이 당연히 미분이 잘 되기 때문에 x제곱 2의 2x제곱이에요. 미분 쭉 해나가십니다. 어디까지? 0이 나올 때까지. V'은 역시 미분 적분해 나가시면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부호가 뿔마 뿔이죠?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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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뿔마 뿔마 뿔마가 계속 반복이 될 거고요. 여기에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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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를 곱해서 더해주시기만 하면은 이게 바로 적분한 결과물이 돼요. 원리는 부분적분을 여기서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왜? 왜 도표적분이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왜? 도표적분의 부분적분의 포인트는 한 번 미분하기 편한 u는 계속 u예요. 한 번 적분하기 쉬운 v' 은 계속 v'이 된다고요. 그래서 이 결과물을 다시 부분적분하는데 부호만 안 헷갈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는 그냥 부분적분 두 번 한 거예요. 형식이 좀 편리해졌다는 얘기죠. 말이 좀 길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나머지는 니들이 계산해 보시고 이해 안 되는 건 선생님한테 가지고 오세요.